안녕하세요. 돈 세는 엄마가 돈 버는 TV 이천희망TV 이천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보험료를 확 줄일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영상에 이어서 계속 보험료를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이 근방이요, 공사도 많이 하고요, 코로나 때문에 배달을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요, 간간히 소음이 좀 섞일 수 있는데요. 그 부분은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입원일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새로 보험에 가입하거나 아니면 가입한 보험의 특약들을 살펴보다 보면요, 입원일당이라는 특약이 있습니다. 이 입원일당은 질병이나 상해로 입원했을 때 하루에 약정한 금액을 실손의료비에 더해서 보험금으로 지급하는 그런 특약입니다. 계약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이 입원일당을 10,000원으로 설정하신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20,000원, 어떤 분들은 70,000원까지 설정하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 입원일당이 많을수록 보험료가 비싸진다는 거는 당연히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보험료는 정해지는 로직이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보험료는 당연히 비싸집니다. 입원일당은 질병이나 상해로 입원했을 때 각각 나눠져 있기 때문에요. 요걸 좀 더했으면 좋겠고요. 이 입원일당으로 하루 2만원을 받는다고 가정을 하고요. 매월 15,000원에 보험료를 낸다고 가정을 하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중에는요, 질병입원일당과 상해입원일당을 더해서 15,000원보다 보험료를 적게 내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더 많이 내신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입원일당 2만원을 받기 위해서 15,000원 낸다고 가정을 하면 1년 동안 내는 총 보험료가 18만원입니다. 이 18만원을 입원일당 2만원으로 나누면요, 9일이 되는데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납입하는 기간 동안 매년 9일씩 입원해야지 본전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과거에 매년 9일씩 입원해 보신 분 계신가요? 아니면 앞으로 건강이 걱정돼서 매년 9일씩 입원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아마 대부분은 그렇지 않을 거고요. 요즘 병원의 추세가 입원을 많이 시키는 추세가 아니기 때문에요. 이 입원일당이 꼭 나에게 필요한지 곰곰이 좀 따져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 얘기를 한번 드리면요. 제가 64년생인데요. 살면서 두 번 정도 입원을 했습니다.
한 40대 중반에 폐가 좀 안 좋아갖고 한 7일 정도 입원했는데요. 그때는 ING생명보험에 종신보험에 가입하고 있어서 입원일당으로 3만원을 설정해 놨습니다. 그때는 실비가 거의 없을 때라서요, 실비보험은 없었고요. 7일 동안 입원을 하고 난 후 보험금을 청구하려다 보니까요, 다른 건 해당 사항이 없고 입원일당만 해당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입원일당도 3일 초과 1일당이었기 때문에요, 4일의 보상을 받게 됐고요. 4일 곱하기 입원일당 3만원을 곱하니까요, 12만원을 보험금으로 받았습니다. 종신보험료로 제가 한 15만원 정도를 내고 있었는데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기간 동안 제가 받은 보험금은 딱 12만원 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 3년 전에 제가 엉덩이 쪽에 좀 염증이 생겨갖고요, 1박 2일로 병원에 입원했는데요. 엉덩이 쪽 질환은 좀 보장을 안 해준 케이스가 있어서요, 입원을 했는데도 보험금을 받지 못했습니다. 제 건강 상태를 따지면요, 저는 건강한 사람들보다 건강하지 못하고요, 보통보다 약간 이하인 케이스였습니다. 물론 지금은 3년 전부터 매일 걷기를 하면서요, 이전보다는 건강이 많이 좋아졌지만요, 그 이전까지는 건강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도요, 제가 현재까지 딱 두 번을 입원해봤고, 한 번은 7일, 한 번은 1박 2일로 입원을 해봤습니다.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입원하셨던 경험은 그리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100세 만기 20년 납에 입원일당을 가입했다면 납기 후에도 계속 입원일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요, 평생을 생각하면 제가 말씀드린 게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지만요, 납입기간 동안, 즉 20년 동안 납입을 하는데 매년 9일씩 입원한다면요, 총 입원일수는 180일이고요. 아무리 저희가 납기가 끝나서 100세까지 보장을 받더라도 180일을 입원하기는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이 특약 같은 경우는 안 내고 안 받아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중에는요, 과거에 나이가 어릴 때 입원일당을 가입했는데 그 보험료가 얼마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는 비용과 편익을 따져보셔서요, 얼마나 입원하면 본전이 되는지 한번 계산을 해보셔서 의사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입한 보험, 특히 손해보험에는요, 특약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제안을 드린다면요, 매월 내는 보험료로 의사결정을 하지 마시고요, 납입기간 동안 총 내는 보험료로 의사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신중하게 판단해서요, 꼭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 여부를 걸러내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입원일당 2만원을 보장받기 위해서 내가 매달 15,000원을 보험료를 낸다고 가정하면요, 1년이면 18만원, 10년이면 180만원, 20년 동안 360만원의 보험료를 내게 됩니다.
내가 360만원의 보험료를 내는데 이 특약이 나한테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따져보시면요, 매월 내는 15,000원을 내는 보험료와 비교를 했을 때 더 신중하게 올바르게 판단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가입한 보험의 특약 중에는요, 이렇게 조금 따져보면 좀 불필요한 특약들이 있는데요. 이번 기회에 증서를 한번 꺼내보시고요. 정말 불필요한 특약들은 부분 해지를 하시면요, 매월 적게는 1, 2만원, 많게는 2, 3만원은 좋게 줄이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험은 반드시 필요하고요. 저는 보험을 부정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저는 보험은 저비용 고효율로 가입해야 된다고 항상 강조를 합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저비용은요, 매월 보험료로 1, 2만원 이런 정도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적절한 비용에 꼭 필요한 보장, 즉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경제적 가장의 사망, 암이나 성인병, 실비같이 핵심 보장에 더해서요, 꼭 필요한 보장들만 좀 더해서 가입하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남는 돈은요, 저축이나 투자를 잘 하셔서 나중에 자산을 많이 모은 후에요, 은퇴하실 때 한 지금 돈으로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를 따로 떼서요, 이 보험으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가끔 제가 상담하다 보면요, 보험에 가입해서 돈을 많이 냈는데요, 보험금을 한 번도 못 받았다고 한탄 아닌 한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늘 강조를 합니다. 보험금을 한 번도 받지 않은 건 정말 행복한 거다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한 만큼만 가입하고 가능하면 건강관리를 잘해서 보험금은 받지 않으시는 게 최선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새로 보험을 가입하거나 아니면 가입한 보험의 특약들 중에 입원일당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입원일당은 안 내도 안 받아도 무방하지 않을까, 그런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행복한 돈관리 되세요.